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면 원래 원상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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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태가 아니고 자, 자, 안 되지요. 천천히 했는데 빨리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겠습니까?
아니,
<laughs> 마음이까지. 자, 자, 그리고 자, 손가락 두 개 엄지 검지 잡으세요. 엄지 검지 잡고 자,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상태. 예, 자, 그리고 세 개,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절대 안 됩니다. 처음에 따라합니다. 옆에 짝고 보세요. 처음 해본 것은 누구나 어렵다. 저 강사는 많이 해서 그렇다. <laughs> 자, 오른손은 주먹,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손바닥. 자, 숫자를 하나씩 빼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누구나 어렵죠. 이제 지휘자도 있고 지휘도 많이 해보셨잖아요. 근데 지휘를 해봐도 배우면 뭐합니까? 어떻게 하면 쉬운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저는 그런 거를 잘해요. 이것도 있잖아. 한 손만. 이거는 정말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 집에 가서 계속 화장실에 앉아서 계속 연습하셔야만이 변비가 걸리든가 말든가. <laughs> 연습을 하셔야만이 이게 가능한 거고요. 지휘는 요, 요법이 방법이 있어요. 오른손으로 하나, 둘, 이, 자, 이 두 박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따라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거는 두 박자잖아요. 자, 왼손은 삼 박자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양손을 같이 하는 거예요. 자, 학교 종이에 맞춰서 아, 자, 어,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 이거 마음이가 요즘 마술아 이건 안 해요.
아니, 이게 박자가 세 개고
나라 말나 마술아 이거 안 하세요. 아니, 방법을 몰라서 그래. 방법을 지금부터 방법 알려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거는요. 오른손 계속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니는 혼자 알아서 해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손을 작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이거는 동작이 커야 돼요. 동작이 동작이 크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동작이 크시면 돼요. 그래서 집에 가서 동작을 크게 해가지고 노래를 부르면 돼. 두 가지 중에서 나에게.